엄마를 한 사람 카네이션을 달자. 첫 번째 아이는 사냥 나갔다 난 아이, 두 번째 아이는 밥 먹다 난 아이, 세 번째 아이는 산에서 물기다 난 아이, 네 번째 아이는 어쩌다 실수로 생긴 아이. 그 중에 셋째 딸 와푼다 베이가 노래를 부른다. 손뼉을 치면서 코끼리 발에 아이들 쿵쿵쿵 발을 구르며 춤추고 노래해, 춤추고 노래해, 춤추고 노래해, 춤추고 노래해. 배고픈 아이들 위해 아빠는 염소를 잡는다. 아이는 9명, 염소는 한 마리. 동네 꼬마 녀석들 하나둘 곁으로 모여들면 아이는 20명, 그러나 염소는 한 마리. 아이는 20명, 그러나 염소는 한 마리. 랄라랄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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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라랄라랄라. 아이는 20명, 그러나 염소는 한 마리. 자, 아프리카에서 염소를 한 마리 있으면 한 아이가 모든 교육을 다 마칠 수 있다고 해요. 한 마리 염소를 키우면 몇 마리 쌍으로 선물한다 그랬나? 염소 한 마리 가격이 얼마죠?
4만 원이요.
4만 원.
예, 예.
네. 우리나라 돈으로 4만 원이면 염소를 두 마리 살 수 있나요?
아니요, 한 마리를 살 수 있는데 그 보통 이제 한 마리 4만 원인데 그걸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곳에서 항상 암수 한 쌍을 이제 준다고 해요.
한 마리야? 깎아주면 되잖아.
그래서 새끼를 놓을 경우에는 꼭 옆집에 그 새끼를 줘야 하는 어떤 약속에 그 서명을 해야지만 그 염소를 받을 수 있고, 그래서 한 마을에 그 한 쌍의 염소가 감으로써 결국 그 마을 전체가 다 그 젖도 이제 짜서 먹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그러면서 말씀하신 대로 한 아이가 교육을 다 마칠 때까지 그렇게 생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단돈 8만 원으로.
그치.
네, 네.
8만 원. 좀 깎아주면 5만 원이 되고.
아이고.
갑자기 쌍둥이 나올 수도 있고.
아니 뭐 깎을 게 따로 있지. 그런 걸 또 깎으려 그래.
좀 싸게 해줄 텐데. 네. 실제로 염소를 사주는 그런 프로젝트나 그런 단체도 있다고 하니까 언젠가 또 보시면 아, 이게 바로 그때 하림이 얘기한 그 염소구나. 4만 원. 아이는 20명. 염소는 한 마리.
그 중에 셋째 딸 이야기를 좀 해보죠.
아, 자, 그럴까요? 진짜 염소고기를 먹고 있었을 때,
아니, 그리고 그 여행을 다녀와서 아프리카에 다녀와서 어떤 예쁜 소녀, 노래를 너무너무 잘하는 예쁜 소녀가 자기를 너무 좋아했다며
날 안 좋아할 수가 없지.
오늘 근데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요, 형?
나?
예, 예.
아, 맨날 그러잖아. <laughs> 오늘 좀 그래?
아닌데 오늘 되게 되게 기분 좋아 보이는데요, 형?
아, 오늘 관객분들이 오늘 좋으셔.
<laughs>
세계 관객이 좋으셔. 이런 관객이 없어.
아니, 평소에 형이랑 공연 같이 하는데 그 관객들이 그 반응을 좀 안 해주는 날이면 되게 시무룩해 하는 있는데, 그런데 그래서 제가 공연 마치고 아, 형 오늘 반응이 없어서 힘들었죠 그러면 나 아무렇지도 않아. <laughs> 평소랑 똑같았는데? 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오늘 또 관객들이 반응해주니까 이렇게 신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. 형인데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?
그럼. 그러잖아. 여러분, 여기 아프리카죠? 거봐, 아프리카라고 다 생각하고 있잖아, 지금. 너무 좋아. 아, 좋아요. 아프리카로 시집가시겠어요. 그래서, 그렇죠. 제가 염소고기를 이 얘기 해볼게요.
음.
염소고기를 먹고 있을 때 옆에서 정말 왜 그랬냐면, 왜 내가 오해할 수밖에 없냐면, 염소를 막 먹었는데, 옆에 한 아이가, 킴바부족 아이가 날 쳐다보고 있어. 내가, 아, 나를 정말 좋아하나 보다. 아, 이게 인기란.
쳐다만 봤는데
좋아하면 쳐다보는 거 아니야?
신기해.
그렇지. 막, 저 머리카락 없는 아저씨가 저 염소를 맛있게 먹다니, 이렇게 생각, 또 맛있게 먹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염소를 먹을래? 그랬더니 먹겠다고 염소를 막 먹었어요. 그랬더니 날 더 좋아하는 것 같은 거야. 염소고기로 이루어진 사랑이죠. 그래서 염소 뒷다리로 사랑이 이루어질 뻔했는데, 그래서 답내로 노래를 해주겠다. 그 동네는 아이들이 놀 게 별로 없죠. 그렇게 노래를 하고 놀아요. 예, 노래를 하고 술래잡기를 할 때도 노래를 하고 놀더라고요. 노래를 너무 잘하더라고요. 근데 그 아이는 특히나 그 마을에서 노래를 잘해서 막 분위기 메이커를 하는 아이였었어요. 근데 그래서 그 아이에게 그럼 내가 그때 우쿨렐레를 가지고 있었는데 너 이거 쳐봐라 그랬더니 조금 가르쳐주니까 금방 치는 거예요. 음악적인 재능이 뛰어난 거죠. 아프리카 사람들이. 운동도 잘하지만. 예. 그래서 그 아이에게 기타를 선물하기로 했어요. 제가 갔다 오면. 그럼 오빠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. 너 이거 내가 해줄게. 근데 이제 잊어버렸죠. 가서 와서. 근데 어느 날 그 아이와 한 약속이 생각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프리카에서 만든 노래를 가지고 공연을 열어서 여러분의 기부금을 모아서 기타를 선물했죠. 그리고 그 아이는 지금 기타를 잘 치고 노래를 잘하는 마을에서 아주 유명한 뮤지션이 됐죠. 네.
지금 오늘 해지는 아프리카라는 이름의 공연도 그 관객들의 기부금으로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에게 기타를 보내는 운동 프로젝트예요.
저기 사진 보이죠?
Guitar for Africa. 저 리플렛을 하림 오빠가 정말 밤을 새가며 만든 그 리플렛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거기 이제 기타를 들고 환하게 웃고 있는 소녀가 그 셋째 딸 와푼다 페이거든요.
맞아요. 저 사진은 약간 컸을 때 이제 제가 약속을 하고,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사진이나 리플렛 안에 사진에 보면 많은 그 아이들의 사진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, 거기 남자아이는 이 프로젝트가 5년 전부터 시작됐거든요. 6년 넘었나? 그랬는데 벌써 도시에 나가서 데뷔했다고 해요. 그 기타로. 예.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고 이래야죠.
사실 누구를 돕고 무엇을 나누냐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아마 뭐 기타를 아프리카에 보낸다 그러면 아니 우리 옆에 뭐 배고픈 노숙자들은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할 수도 있겠지만 무엇이든 저는 그 나누는 몸짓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준호 씨도 그 처음에 기타 말고 뭐 다른 걸 그런
네. 하림 형이 처음에 저한테 이런 Guitar for Africa 운동을 제안을 했을 때 제 생각은 그때는 이런 개념에 대해서 좀 안 잡혀 있었기 때문에 음식이라든지 뭐 옷이라든지 이런 걸 보내는 게 도움이 되지 않느냐, 무슨 기타를 보내는 게 그 아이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되겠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했었던 거고, 그때 이제 하림 형이 얘기를, 그때 아프리카를 같이 갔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직접 본 거예요. 그 아이들이 음악 교육을 받지도 않은 아이지만 이런 악기가 하나 있음으로 해서 얼마나 재밌게 놀 수 있고 그 다음에 얼마나 이 악기를 잘 다룰 수 있는지를 직접 보고 나니까 네네네.
준호 씨는 퍼커션 가르쳐줬죠, 그때.
생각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물질적인 도움은 누군가 이미 계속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에게 음악 혹은 이런 악기를 지원해주는 사람은 아직까지 없구나.
그래, 기타는 누가 줘.
그리고 그 하림 형 말대로 그걸 정말 잘 다루는 걸 보는 순간, 아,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유명한 뮤지션이 되면 이 한 아이의 성공으로 인해서 또 그 마을 전체가 잘 살게 되겠구나라는 걸 제가 느끼고 나서, 그래요 형 같이 합시다 이러고 나서 지금 이 공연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 겁니다. 몇 번 째.
그래요. 오랫동안 기타를 줬지만 앞으로 저희들이 언젠가 그 기타가 어떻게 잘 연주되고 있는지 그 아이를 찾아가는 어떤 그런 기회도 만들 거예요. 여러분들 이름이 하나하나씩 다 기타에 새겨집니다. 요 안쪽에. 예, 저기다가 제가 이름을 쓰는 것도 난도 만들어놨는데 그 대신 기부를 1,000원이라도 하시면서. <laughs>
그러면은 그 와푼다 페이 지금 하림 잊고 행복하게 <laughs> 살겠지만
보고 싶다. 아, 몰라. 잊고 살아. 아, 그렇지.
네, 한번 와푼다 페이를 추억하면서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?
네. 그래요. 자, 와푼다페이. 자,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. 와푼다페이.
물길로 떠났던 까삐까는 와푼다 페이와 함께 돌아왔네. 하나가 산으로 가 둘이 되어 내려왔네. 하나가 산으로 가 둘이 되어 내려왔네. 산에서 내려온 아이라는 이름을 가진 와푼다 페이 하나가 산으로 가 둘이 되어 내려왔네. 하나가 산으로 가 둘이 되어 내려왔네.
아이는 노래하네. 여름산에 메아리처럼 발 구르며 춤을 추네. 비 오는 날 나비처럼
하나가 산으로 가 둘이 되어 내려왔네. 산 위의 샘물처럼 산 아래로 내려왔네.